네, 반갑습니다. 지금타로입니다. 오늘의 리딩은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과 연애를 할 수 있을지 이에 대한 리딩입니다. 현재 상대방은 내가 짝사랑하는 걸 모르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관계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하시면서 차분한 마음으로 숫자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리딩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있을 내담자님의 연애운을 지금타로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리딩입니다. 자, 1번 내담자님의 경우에는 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렸을 때 연인으로서의 발전 가능성은 충분히 보이긴 하지만 이 시간과 노력이 조금 상당히 필요해 보입니다. 좀 차근차근 보면 내담자님과 상대방의 지금 현재 관계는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연애 감정이 있다 없다를 떠나서 두 분의 사이가 그렇게 틀어져 있거나 연인으로서 발전할 가능성이 없는 상황은 아니지만 상대방이 내담자님에 대한 마음이 조금 굳어져 있는 모습이 좀 있습니다. 이 굳어져 있는 모습은 내담자님과 앞으로 연애는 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마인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생각이 좀 깔려 있는 상황에서 상대방 스스로도 이런 걸 인지하고 있고 내담자님과 어떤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조차 보고 있지 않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조금씩 흐르면서 내담자님에 대한 새로운 마음이 조금씩은 들어오고 있어요. 네, 이렇게 마음이 들어온다고 할지라도 이 관계 흐름에서는 그렇게 큰 영향을 주고 있지는 못합니다. 관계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흐름이 아니라 현재처럼 그냥 쭉 알고 지내는 지인 정도의 관계로 흐름이 조금 유지되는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이런 이유를 조금 본다면 상대방이 본인이 했던 어떤 행동들이나 현재 상황들, 이런 것들 때문에 내적 갈등을 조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고민거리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내담자님에 대한 마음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기는 하지만 그것이 연인으로서 발전할 수 있는 생각은 전혀 하고 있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이 관계 흐름의 끝이 정말 아예 관계가 끝났다, 더 이상 관계 발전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끝난 것이 아니라 내담자님께서 시간과 공을 들여서 충분히 관계를 좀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크게 내담자님에 대해 안 좋은 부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현재 두 분의 관계 자체가 그렇게 틀어져 있거나 좋지 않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내담자님에 대한 마음이 조금씩 새롭게 들어오고 있는 지금 시점부터 내담자님께서 연인으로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단기간에 이것을 어떻게 해보겠다, 단기간에 저 사람과 연애를 하겠다, 썸을 타겠다, 이렇게 다가가시면은 상대방은 더더욱 내담자님과 어떠한 관계 발전을 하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담자님께서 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상대방에게 다가가시는 그런 생각으로 조금씩 노력을 하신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 내담자님 경우에는 조금은 아쉬운 점이 많이 보이네요. 두 분의 관계 흐름이 처음에는 굉장히 좀 좋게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외적으로 보이는 모습도 좋아 보이고 전체적인 이 분위기 자체도 굉장히 좋았지만 이 상대방이 연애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애도 신경을 써야 하고 학업 또는 직장생활 이런 등등의 것들이 상대방에게는 조금 버거워 보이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이런 모습들이 보이다 보니 처음에는 좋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좀 상처가 보이는 모습이고 그 끝은 내담자님과 완전히 트러블이 생기는 그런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조금 한 가지 걸리는 부분은 내담자님이 짝사랑하시는 그 상대방과 어쩌면 한 번쯤은 좋은 관계를 가질 수는 있어요. 썸을 탄다던가 짧은 인연을 만들 수는 있지만 그 끝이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잠깐 한순간 스쳐 지나가는 인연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기간이 절대적으로 좀 짧아 보이고 내담자님께서 상처를 받으면서 말씀드렸듯이 관계가 조금 안 좋게 끝나는 그런 흐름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지금 해야 할 것들, 책임져야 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내담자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불만이 생길 수도 있고 연애를 하면서 내담자님께 신경을 못 쓰다 보니 관계가 좀 틀어질 수도 있는 좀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상대방은 연애보다는 본인이 해야 할 일들, 말씀드렸듯이 학업이나 직장이나 이런 해야 할 것들이 조금 더 중요시한다고 보시면 되고 내담자님과 만약 연애를 할지라도 본인에게 연애가 다른 것들의 방해가 된다면 언제든지 그 연애를 내려놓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짝사랑하고 있는 분과 관계 발전을 조금 하고 싶으시다면 연애관이 됐던 가치관이 됐던 어떠한 부분에서든 조금씩 맞춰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셔야 합니다. 그런 것들이 정말 잘 맞아도 상대방은 연애보다 다른 것들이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에 연애를 시작하더라도 조금은 힘든 그런 연애를 하실 수가 있고 그 끝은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관계를 빠르게 발전시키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을 봐도 내담자님과 내담자님이 짝사랑하고 있는 상대방의 관계가 정말 좋아 보여요. 현재 상황뿐만 아니라 이런 남들에게 보여지는 부분이나 서로가 생각하고 있는 마음이나 정말 좋은 관계로 보이고 이 카드의 전체적인 분위기조차도 내담자님과 상대방의 마음 교류를 하고 있는 그런 정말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담자님이 상대방을 그냥 바라만 보고 있을 뿐 그런 마음 전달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현재 정말 좋은 상황임에도 조금만 더 시간이 흐르면 두 분의 관계가 완전히 그냥 끝이 나는 좀 그런 상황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상황을 봤을 때 내담자님보다는 상대방에게 다른 인연이 생기거나 연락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내담자님과 관계가 아예 끝이 나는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현재를 기준으로 앞으로 있을 미래에 대한 흐름은 좋지 않지만 그 외의 모든 것들이 지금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내담자님께서 시간을 조금 끌기보다는 하루라도 빨리 상대방에게 내담자님의 마음을 좀 전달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바라만 보고 있고 내담자님이 상대방에게 마음 표현을 하고 있지 않아서 흐름이 한 번에 끝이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내담자님이 상대방과 어떤 인연을 갖고 싶다면, 관계 발전을 하고 싶다면 좋은 타이밍을 좀 잡아서 상대방에게 마음을 좀 고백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행동하지 않아서 이 관계가 끝이 나는 흐름이라 내담자님께서 행동만 하신다면 충분히 이 관계의 흐름을 좀 바꿀 수가 있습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4번 내담자님의 경우에는 현재는 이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아 보여요. 두 분의 흐름의 시작이 정말 최악으로 시작을 하고 이 시간이 지나면서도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상대방이 참 복잡한 마음을 좀 가지고 있어 보이고 새롭게 시작하려는 그런 마음도 함께 보이고 좀 있습니다. 이 말은 정말 안 좋은 상황이지만 내담자님께 그렇게 좋지 못한 마음이 있지만 무언가 새로운 마음이 시작이 되고 그 마음 때문에 조금 복잡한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내담자님께 먼저 이러한 마음이 생겼다는 이야기는 하지 못할 거고 관계의 흐름을 봤을 때도 무언가 손에 확 쥐고 있는 모습, 관계가 새롭게 시작되는 모습, 이런 모습은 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좋게 볼 부분은 최악으로 시작을 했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마음이 들어오고 그 마음 때문에 내담자님과의 이 관계 흐름에 있어서, 관계에 있어서 조금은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은 보입니다. 내담자님께서 만약 고백을 하셨을 때 한 번에 승낙하진 않으실 수 있어요. 왜냐면 고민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좀 필요하고 그 상대방이 생각했을 때 이 내담자님과 관계를 앞으로 이어갈 수 있을지 이 기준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이번 리딩 하나로 관계가 좋게 발전할 것이다, 아니면 완전히 끝날 것이다, 이렇게 딱 잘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흐름만 봤을 때는 정말 최악에서 시작을 했지만 중간을 거쳐서 고민까지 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땐 충분히 좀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볼 수도 있어요. 혹시 상대방과 만남을 좀 했던 사이라던가 썸을 타다가 깨졌지만 아직도 그 사람을 짝사랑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하신다면 앞에 그 깨졌을 때 당시에 잘못한 부분을 좀 확실하게 보완을 할 필요가 좀 있습니다. 4번 내담자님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남남으로 보이는 카드는 아니고 말씀드렸듯이 썸을 탔던 관계라던가 한번 연애를 했던 사이의 경우가 좀 있어 보이는데 이 헤어졌을 때의 원인을 내담자님께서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내담자님이 변했다는 그런 어필을 좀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상대방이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고민의 끝이 어딜지는 모르겠지만 내담자님께서 바뀌었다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충분히 이 고민이 연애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